디아블로로 익숙한 이 장르는 타이탄 퀘스트나 피오이와 같은 다양한 게임들을 지나오면서 발전해왔습니다. 한 이십 년 전에 국산 디아블로라고 불리던 뮤온라인도 다들 기억하시죠? 어, 물론 핵앤슬래시라는 어원은 티알피지에 있다고 알려져 있지만 너무 오래된 부분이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현재는 알피지 장르의 갈래 중 하나로 몹들을 시원하게 쓸어버리는 게임 장르를 말합니다. 알피지의 하위 장르로 쓰이다 보니 무쌍 시리즈와는 계보가 좀 다르죠. 어쨌든 이 장르는 아이템 파밍이나 몹들을 쓸어버리는 재미에 그치지 않고 스킬을 강화하는 방식에서 재미를 찾는 방향으로 발전해왔습니다. 어, 디아블로투에서는 특정한 스킬을 배우면 다음 스킬을 배울 수 있고 제한된 포인트 내에서 원하는 스킬의 레벨을 올려서 스킬을 강화하는 단순한 방식이었죠. 물론 디아블로가 처음 나왔을 때는 이것도 아주 획기적인 방법이었습니다. 스킬을 어떻게 올리냐에 따라 sorceress만 해도 체라 소서, 노바 소서, 오브 소서 등 다양하게 나뉘어졌으니까요. 이게 타이탄 퀘스트나 그림던과 같은 게임에서는 조금 더 복잡한 방식으로 스킬을 강화할 수 있도록 변화합니다. 아무래도 알피지 장르 특성상 컨텐츠의 한계가 있고 그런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육성의 복잡함으로 다회차 플레이를 유도하는 방식으로 발전해 온 거죠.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 보통 알피지는 다 그렇지 않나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건 핵앤슬래시에서 더 드러난 특성이에요. 우선 고전적인 스토리 중심의 알피지는 스토리를 끝내면 그냥 끝이죠. 볼륨이 더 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와우와 같은 엠엠오알피지는 캐릭터나 스킬과 같은 육성의 다양성도 어느 정도 중요하지만 직렬적으로 컨텐츠 자체를 추가하는 방식이 훨씬 더 효과적인 케이스죠. 와우는 새 레이드가 열리는 게 최고의 패치지만 디아블로는 새 캐릭터가 출시되는 게 최고의 패치잖아요. 물론 핵앤슬래시 장르의 게임도 와우처럼 엔드 컨텐츠가 꾸준히 늘어나면 좋겠지만 그런 방식으로 오래 유지된 게임은 손에 꼽죠. 대표적으로 피오이가 거의 십 년 동안 살아남은 hack and slash지만 이 게임도 컨텐츠 자체를 늘리기보다는 그 안에서 더 다양한 걸 할 수 있도록 패치를 많이 했어요. 특히 피오이는 이천십삼 년 오픈부터 매 삼 개월마다 새로운 시즌 컨텐츠를 업데이트하고 또 일 년에 두 번 정도는 훨씬 큰 규모로 확장팩을 출시하고 있죠. 그 중에서도 피오이를 가장 성장하게 만들었던 패치는 새로운 액트나 엔드 컨텐츠의 추가가 아니라 전직의 추가였어요. 물론 전직하는 장소 자체가 되게 중요한 파밍 장소라 엔드 컨텐츠가 추가됐다고 볼 수도 있긴 한데 어쨌든 중요한 건 전직을 통해서 더 다양한 빌드를 만들 수 있게 된 거죠. 같은 스킬을 사용해도 전직을 통해서 전혀 다른 방향으로 성장이 가능하게 된 거예요. 육성의 다양성을 추구하는 hack and slash의 특성은 매니아층에겐 내가 사랑하는 게임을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매우 큰 장점이지만 큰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이면도 가지고 있어요. 스킬과 아이템의 세팅이 다양화될수록 그 다양한 빌드 간 밸런스를 잡는 게 어려워지기 때문에 시장이 온라인으로 넘어온 이후에도 파티 플레이나 피브이피 부분에서는 거리를 둘 수밖에 없게 되죠. 실제로 디아블로쓰리는 초창기에 와우와 같은 투기장을 만든다고 했다가 몇 년 동안을 미뤄서 결국 포기하고 제한적인 개인 대 개인 피브이피만 가능하게 패치를 해줬습니다. 사실 디아쓰리를 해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투기장처럼 만들 수가 없어요.
밸런스를 맞출 수가 없거든요. 피오이도 초창기에는 자유투기장이나 일반 피브이피를 꽤 많이 했는데 패치가 거듭되면서 build나 세팅이 더 다양화될수록 이 피브이피 유저가 줄어들었고 지금은 아무도 하지 않는 컨텐츠가 됐어요. 그래도 알피지들이 피브이피를 안 할 수는 없겠죠. 피오이는 이런 갈증을 어차피 불가능한 피브이피 balancing을 하기보다는 아예 새롭게 POE 로얄이라는 battle royale 컨텐츠를 따로 개발했어요. 어, 매판 새로 아이템과 스킬을 획득하는 방식인 battle royale로 피브이피를 만들면 이때는 스킬 간 밸런스가 에프피에스에서의 총기 밸런스 정도가 되거든요. 어, battle royale 특성상 한 판 한 판 원하는 build를 갖출 수 없기 때문에 당장 획득한 스킬에 맞춰서 build를 매판 새로 짜야 하는 거죠. 이천십사 년 오픈한 국산 핵앤슬래시 최강의 군단도 PVP 컨텐츠 대신 에이오에스 스타일의 컨텐츠를 함께 선보였던 기억이 있어요. 이것도 알피지도 재밌고 에이오에스도 꽤 재밌었는데 금방 문을 닫았어요. 어쨌든 그런 이유들 때문에 핵앤슬래시 유저들은 대체로 혼자 게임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죠. 물론 이 장르에서도 스킬의 복잡도는 조금 덜하지만 파티 플레이를 강화한 게임들도 있습니다. 어, 헬게이트 런던의 형제 게임이었던 미소스나 이제는 국산 알피지의 대표격이 된 로스트아크 같은 경우가 그렇죠. 이런 게임들도 잘 살펴보면 피오이나 울센, 뭐 라스트에폭 같은 hack and slash에 비해서는 세팅의 자유도가 좀 덜해요. 대중성을 위한 것도 있겠지만 복잡함이 적을수록 balancing이 훨씬 수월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게임들은 아무래도 핵슬보다는 quarter view 시점의 엠엠오알피지라고 보는 게 더 명확할지도 모르겠네요. 한편 이번에 새로 나온 언디셈버를 보면 POE 아들내미라고 해도 무방할 만큼 스킬 부분에서 복잡함의 대명사인 피오이의 영향을 정말 많이 받았거든요. 그만큼 스킬과 아이템 세팅이 복잡하고 build가 다양할 텐데 심지어 raid나 길드 PVP 같은 파티형 컨텐츠를 주력으로 내세우고 있어요. 엠엠오와 핵슬 이 양면을 동시에 잡겠다는 건데 기대도 되고 걱정도 되죠. 이 게임이 복잡할수록 기존 핵앤슬래시 유저들은 좋아하겠지만 그럴수록 balancing은 어려워지겠죠. 피브이피나 raid 컨텐츠에서 분명 두각을 나타내는 build가 있을 텐데 이게 이만큼 복잡한 게임들은 보통 일 tier build 선호계가 생기는 게 아니라 아예 top에 있는 영 tier build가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게 nerf를 먹어도 또 다른 세팅으로 어떻게든 꼭지점을 만들어요. 사람들이. 세팅이 너무 다양하니까 평준화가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길드전에서 십 대 십을 한다 치면 그 영 tier build가 더 많은 길드가 이기는 약간 이런 그림이 될 수가 있죠. 물론 그때 아무도 모르게 자기만의 세팅으로 최강의 세팅을 해서 혼자 쓸어버리는 사람이 있으면 전설이 되겠지만 삼 일이면 또 삼십 퍼센트 유저는 그 build를 따라하고 있을 거예요. 어쨌든 이런 걸 어떻게 balancing 할지가 굉장히 궁금해지는 부분입니다. 어, 핵슬 게임에서 피브이피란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잖아요. 어쨌든 오랜만에 나오는 국산 핵앤슬래시 게임인 만큼 핵슬 유저들의 그런 갈망을 해소해줄 수 있는 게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미소스 얘기를 잠깐 했는데 이 미소스 스킬 트리 보시면 그림던이나 타이탄 퀘스트랑 비슷하죠. 어, 재밌는 건 이 미소스가 헬게이트 런던의 모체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헬게이트 런던을 만들려고 테스트용으로 만들었던 게임이죠. 근데 이 헬게이트 런던은 디아블로의 아버지죠. 블리자드 노스의 빌 로퍼가 만든 게임이거든요. 아, 타이탄 퀘스트도 디아블로의 지대한 영향을 받아서 만들어진 게임인데 아, 결국 서로서로 영향을 받으면서 성장을 해온 것 같아요. 그 미소스도 타이탄 퀘스트 느낌이 많이 났거든요. 나름 재미도 있었는데 결국 컨텐츠 고갈로 문을 닫았습니다. 헬게이트 런던도 비슷하죠. 진짜 재밌는 게임이었는데 각종 버그와 컨텐츠 고갈로 결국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사실 새로운 컨텐츠가 추가가 되어도 이 핵앤슬래시 장르 특성상 엠엠오알피지보다는 그 신선함이 덜해요. 물론 개발 속도가 유저들의 속도를 따라오지 못하는 게 가장 큰 핵심이겠죠. 그래서 오히려 플레이 타임을 늘려주는 새로운 스킬이나 새로운 직업, 다양한 육성 방법이 더 중요한 거죠. 어떻게 보면 개발하는 입장에서는 단순히 컨텐츠를 추가하는 것보다 스킬 몇 개 추가하는 게 더 쉬워 보이긴 하는데 이게 또 피오이처럼 몇 년 동안 반복되면 같은 컨텐츠를 계속하는 게 또 질려요, 결국. 그래서 사실 이 장르의 전설로 남으려면 패키지로 출시하는 게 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핵슬 매니아로서 핵슬 온라인 게임을 계속해서 개발해주는 개발사들에게 경의를 표하고 또 앞서 언급했던 신작 핵앤슬래시 언디셈버도 좋은 방향으로 잘 나아가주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알피지 장르 말고 roguelike 핵앤슬래시 얘기를 좀 같이 할까 했는데 시간 관계상 일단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이 재밌어 하시면 또 추가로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비바!